왜?
봐세요.
응? 발레하는 거야? 발레하는 거야? 내놔, 루다야. 누나 거야.
누나 먹어도 돼요?
안 돼.
너 이거 근데 먹었지?
뭔데? 간다.
응. 루리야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아빠가 온대.
짠.
뭐 하는 거야?
짠.
누 거야?
생일 축하.
누구 거야? 처음인데.
오늘은 루리랑 루다랑 함께한 지 500일이에요. 짠. 같이 우리 초를 불어볼까요?
아, 너무 이쁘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사랑하는 누리랑 생일랑 생일.
사랑하는 루리랑 루리랑 동생이랑 생일 축하합니다. 와! 오늘 루다, 우와! <laughs> 루다 꺼버렸어? 한 번 더 해볼까? 기다려봐. 여기 하나 더 있던데?
이번에 누나랑 저랑 같이 할게요.
아빠가 센스가 있네. 그치?
회사에서.
누리랑 누나네.
응. 여기 루리랑 루다가 있지.
하트가 있네.
응. 귀엽지?
응, 더 먹어볼래.
그냥 넘어가도 되는데 그냥 뭔가 그냥 넘어가기 좀 그래서.
더 먹어보고 싶어.
뭐가 그래?
응? 룰이랑 루다랑 둘이 함께 키운 지 500일이잖아.
기다려. 이거 초 한 번 더 하고.
먹어보고 싶어.
잠깐만, 루리야 한 번만 더 하고. 이거 한 번만 더 하고 먹어보자. 노래 한 번 더 불러줄 거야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동생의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루리 루다의 동생. 하나, 둘, 셋. 루다는 아직 후할 줄 모르나 봐.
응. 우와. 너무 이쁘다, 루리야. 그치? 무슨 맛일 것 같아?
핑크색.
봐봐. 이게 루리고 이게 루다야. 그리고 루리가 좋아하는 핑크색 케이크를 일부러 했어, 아빠가.
아빠가 센스가 있어요.
아빠 타온 거야?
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안 했어.
아빠가 손수 사온 거야.
손수 사왔대.
그러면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제? 그거랑 그것도 먹어도 돼.
먹어봐.
무슨 맛이지?
아빠도 먹어봐. <laughs>
부드러운 딸기 맛 크림 같은데, 그지? 500일 동안 고생 많았어, 혜진아.
뭐 없니?
어? 이거나 좀 버려줄래?
<laughs> 돈 봉투라도 좀 주겠니?
이거나 좀 버려줄래?
이건 장난감일까?
먹어봐, 그거.
초콜릿인데.
응, 화이트 초콜릿.
루리도 안 아프고, 동생 잘 돌봐줘서 고마워. 동생이랑 루리랑 함께한 지 500일이야 오늘. 끝.
저를 먹어볼까?
응, 루리가 루리 먹어봐봐.
정리해야 돼.
동생 먹어야 할까?
동생은 동생 먹으라고 할까?
어떡하지? 동생 못 먹는데? 그럼 반을 잘라야겠다. 누나 먹어. 누나야! 뺐어?
동생은 먹을 줄 모른다.
<laughs> 이게 무슨 맛이야?
맛있게 먹어요.
앞으로 싸우지 말고, 어? 지금처럼 사이좋게 지내라고.